아웃솔 노플이야.
어, 뭐야.
아웃솔 노플, 아웃솔 노플.
라클 한 번 하고 올라.
세나.
와, 미쳤다.
요, 나이스.
이걸 살아?
브랜드도 성장형 정글러니까 초반 갱을 좀 배를 때려도 돼. 그래서 진짜 아예 막 타워 툭툭 치지 말고.
야, 힐베리어는 진짜 그냥.
일단 여기. 나 여기 점버시 여기 부시 와드만 하고 갈게.
네.
나도 내려가는 거지.
힐베리어는 뭐.
어.
레이턴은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할 거 없으면 와도 되고.
근데 피오라 상대로 일 레벨 나가면 안 돼.
나.
어?
어, 어. 가자.
야, 미친
어, 기가
이거
스타트.
막혔다.
레이턴 킬까지 아주 나이스인데?
맛있는데요.
좋죠! 오길 잘했죠?
야, 좋은데요.
김용현식 인베.
야, 영현이 오늘, 오늘 좀 좋다, 영현이.
다 했어요.
김용현식 인베.
아, 또 이
성공이다.
야,
조합이면 안 올 수가 없거든.
얼마 지르는 거야, 얼마? 얼마 지르게?
top 노플. top 이겼는데.
컷.
이야.
롱소드 하나 차이 나가지고.
미드 갱을 찌르면서, 오, 나이스. 갈게. 봐.
세나 필교환? 세나랑?
음, 굿.
패를 안 쓰네?
그니까.
세나 노플. 아, 다 일단 막았음. 세나 노플이라서 bottom 올만함.
오케이, 세나, 세나.
브랜드 탑.
브랜드 top 갔다 간다.
계속 탑.
풀 내려갈 수도 있어. 나 텔 있음?
좀 더 선을 넘,
아, 오케이, 안 내려간다.
브랜드 집.
간다!
이거 잡았다.
나이스.
뭐 안 되겠다, 얘. 라인만 밀어줄게, 밀어줄게.
응, 얘는 안 돼.
유충은 무조건 먹어야 한다. 용은 상관없고. 브랜드 미드.
뭐지?
브랜드 노플. 어, 잘 흘렸는데?
안 죽기만 하면. 나이스.
조금씩, 어.
브랜드 풀도 빠지고. 나 텔 타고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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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올게, 텔 타고.
내가 잡을게.
아?
탑 다이브 함.
오케이. 유충 스킵하고 top dive.
얘 아마 두 마리 먹으면 육 렙이거든요.
오케이.
브랜드 노플에다가, 솔도 궁 빠지고.
Mid, 상대 미드 정글이 이렇게 고열 챔프라서 뭔가 프리 패스다, 이것저것.
리얼.
아, 유충을 포기 못한 브리, 브랜드 이거 맞을 사람 노플이야, 노플.
안중.
노플이야, 노플. 나 대시 이십 초, 대시 이십 초.
피오라 오긴 하는데 그냥 싸워도 될 듯.
오케이. 어, 나이스. 축구 마무리해줘.
이 자식아! <laughs>
끝났다, 게임.
하하하하.
무한 스턴이다.
저 조합으로 미드에 미드 정글 저거 두 개 챔프 박아놓고 욕심을 내? 축구 Q 있어?
응.
나, 나랑 연계해줘.
그래?
갈게.
한 칸만 더.
Good. 밀어줄게.
응. 아, 먹어도 돼?
캐틀 아직 지금 안 찍어서 용 가도 괜찮을
칠까?
아,
것 같은데? 세나 여기 시야 없어요? 여기 시야 낚시 한번 더 해, 해봐도 될 듯? 용 둥지 안에서?
둥지 안으로 가서
그쵸. 이거 올라오면?
간다이. 어?
어?
출발!
어?
가죠?
얼리고 일단. 오케이, 노플.
잘, 까비?
일단 럭스가 럭스 올 때까지는 안 칠게.
응.
좀 더 딜견 야무지게 되면 용침. 아직 캠프 어쨌든 시간 있어.
오케이.
bottom 천천히 푸시함.
아, 천천히 해.
그랬는데 이거 절대 안 죽을 듯. 야, 와 보던가. 야.
그러네, 탑이다.
캐틀 곧 돌 텐데.
방금 브랜드 프리였나?
아, 죽었다. 아.
안돼.
둘 다 풀. 헬 있긴 한.
아, 세나 힐 조싸기긴 하네.
나 bottom 궁 십 초거든? 이거 먹고 가볼게.
아, 또 여기 와드 있어요?
어디 어디? 아, 거기 오케이. 출발! 세나 세나 노플이야. 세나 볼게.
확인요.
어, 걔도 노플.
어, 이게 내가, 내가 죽었네?
얘도 노플이야. 나 타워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만.
나,
다음 라인
나 빨릴 수 있어. 나 살게 살게.
응.
땡.
다시 가는 중?
이게 다시 시작하자. 나 궁은 없다. 브랜드 top이 있었어. 브랜드 top. 이쪽으로 해서 갱 가볼게.
응.
아까처럼 연계해줘. 간다잉!
캐틀 그래도 성장선을 잘라.
아, 삥났어.
탑이. 어, 그래도 풀 뺐다.
풀 뺐다.
저거 브랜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동선? 이쪽으로 올라갈 거야 아마?
나 집 갔다,
아하.
이거 먹고 올, 지금 넘어갈 것 같은데?
집 갔다 용 준비. 지금 미드, 원딜, top 정글 풀 돌았고, 미드만 노플이야. 미드만 노플. 어, 브랜드 위에 있다. 브랜드 top. 용, 이거, 나 용으로 갈게. 브랜드 top, 브랜드 top.
아하.
좀 계속 압박해야겠다 그러면.
브랜드 노플?
브랜드 노플.
얘 bottom 포기했음.
안 죽니?
이 차까지 압박해야 된다.
어, 솔, 솔도 올라갈 것 같은데?
네.
아, 솔 안 올라왔다.
브랜드 사망.
쟤 턴 남으면 이 타 압박 같이 해도 될만해.
피오라는 풀 안 썼고 브랜드는 풀 썼어.
아.
여기 와드?
세나 노플.
어, 얘 노플, 노플, 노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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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축구, 축구. 여기. 헤르메스야? 왜 이렇게 빨라?
피오라 bottom, 텔.
어, 이게, 이게 내가 죽는다고? 대박이지?
알아?
믿음, 믿음이.
세나 노, 노, 노플이긴 한데 되나?
뛰어
안 되는구나. 까비.
티티. 피오라, 피오라 한번 보고 가야겠다.
다시 키면 돼.
피오라 볼까, 나?
와드 한,
아, 이거 세나 그냥 계속 그냥 패면 될 것 같은데?
빠지네. 그래도? 응수를, 아이씨발.
나이스.
그럼 전령 바로 감.
굿. 개역가.
오우, 나이스. 나 붙긴 하는데.
아!
아깝다.
조금 내 평화리 평화 내가 줄게.
응.
오, 아우솔이 선을 넘,
아웃을 보자, 아웃을 보자.
얼려. 노플.
오, 블로킹.
유후.
네, 미야.
이거 bottom, 미안이라. 어, top. Top 차력쇼? Top 절,
뛰어.
아비.
아, 뭐야. 와, 이거 맞았네. 예측샷. 아무튼, 세나,
와, 레네토 사 대 일하네.
세나 조금.
그럼,
나도 간만에 jungling함. Bottom 우리 둘이서 될 것 같은데?
아우솔 내려감. 아우솔 여기로 내려감. 여기 브랜드도 있었음.
이거 쟤네 어차피 바로 못 쳐. 나 bottom 떴을게. Top 노플.
아웃을 보자.
아우솔 열심히 도망가는 중이.
아우솔, 아우솔 노플이야, 아우솔 노플.
와드가 있어서
그쪽에 다 있어요?
이거 레넥이랑 bottom, 레넥이랑 럭스 자리 swap하고 바로 압박하자.
멀리 갔을 듯? 아,
럭스가 본대 있어야지 압박이 돼.
오케이.
네. 어, 뭐야.
아우솔 노플이야, 아우솔 노플, 아우솔 노플.
라클 한 번 하고 올라.
세나.
와, 미쳤다.
요, 나이스.
이걸 살아?
나이스.
살려줘.
아, 이거, 이거 붙었는데.
오.
오, 정성, 정성 봤습니다.
야, 감동인데요?
트리슴.
이거, 우리 이제 녹화됐다는 점.
어, 아래 봐줘야겠는데?
텔
쉬면에 네가 자꾸 그렇게 맞으면 어? 너라도 못 살아.
하려고 했는데 이미.
어디 공팔사 피오라가
나 살아온 오징어야. 그냥 오징어 아니야.
난 몸 대, 몸 대줄게.
영팔사 피오라. 온몸 스틱.
어어어. 뭐야?
상당히 저기지?
뭐임 이 새끼.
아, 풀, 풀 봤는데? 뭐였지?
아, 궁 쓸걸. 나, 나 오모그 좀.
바텀, 바텀 미는 중.
굳이 안 해도 되긴 함. 상대 저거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차면 보이던가?
바텀 미는 중.
네.
지금 mid top 정글 노플이야, mid top 정글 노플. 님들 poking하셈. 제가 다 막아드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오모그는 채우고.
어머, 어머.
이거 이거 태.
뺐다.
어, 딱 걸렸어.
아웃솔 Q는 못 막아줌. Run. Bottom 밀게 냅두자.
아!
저 처형 있음? 나 처형 당한 것 같은데.
저 차영이야.
으악.
어, 껐는데?
나 텔 있어.
일단 살 사람 살자. 갑자기 바로는 나가고. 바로는 안 가, 근데? 이 기회를 안 가, 이 기회를 안 간다고?
안 가는데, 얘네?
시간 많이 끌었다, 얘.
한번 방해했어. 어, 이거 이렇게 한다고?
맨 징어야.
음. 눈치, 눈치 싸움.
어디로, 텔 어디로 탈까?
역바론 봐도 돼, 역바론 보자. 얘 집 가야 돼. 역바론 보자.
그냥 감.
야, 바로 타서 먹, 먹자. 바로 타서 먹자, 이거. 브랜드 bottom에 저 라인 받고 있었어. 이제, 이제 뛰었어. 아마 이쯤 있을 듯? 이쯤?
음.
이거 레넥도 와야 돼. 레넥도 텔. 레넥 텔, 레넥 텔. 언덕 시야 먹어줘, 여기. 와드, 와드 있는 사람.
도와도 없어. 다 샀어.
내가 봐.
내가 여기서 시위할게.
좋은데?
오케이.
아, 잘 먹고 갑니다.
세나궁은 스틸이 안 되죠?
<laughs> 예. 데미지가 없는 걸로 하는데 저 녀석.
용 쳤다?
저거 저거밖에 혼자 안 되는데.
이거 top 그냥 계속 미센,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이거 용 줘도 돼, 줘도 돼. 라인 가, 라인 가.
싸워보자, 싸워보자.
오늘, 까비.
어?
아,
이러면 안 돼?
라인 가, 라인
털 빠졌다.
아니 말고
가, 라인 가, 라인 가. 라인 집 끊어, 집 끊어, 집 끊어.
해볼래요? 흘러 걸어봐.
터진다, 얘들아.
빨리 집 마.
바로는 육육충인데. 두 명 왔나?
잘 가라.
한 명만, 한 명만 집 가, 한 명만 집 갔어. 많다고. Bottom wave도 가져온다. 상대 이제 거의 다 부활하고, 일단 아웃솔 노플? 나머지 몰라.
Bottom wave 오면 그거 붙을게. Bottom에 붙을게. Bottom에 붙을게. Bottom에 붙자.
근데 이거 무력화된 와드에도 텔 탈 수 있어?
아. Bottom 붙어, bottom. 이제, 이제 bottom 붙어.
Bottom 가져감? 어.
난 몰라.
어.
와, 나 이속 개빨라. 님들 정글 아무나 먹으세요.
여기서 한 명 낚시해서 죽여봐도 될 듯? 까비.
방금 플 쓴 거야, 쟤?
그건데?
네.
한 명 더. 원 플러스 원이다, 이거.
얘네 여기서 막혔음. 못 나옴.
잘가랑.
원 플 원.
이천 원 들고 있지만 그냥 끝내러 가.
행사하시나봐요.
정글 미드 노플.
어, 미친년.
어, 빡이 없는데 지금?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공에다가 피어라 도고, 피어라 도고, 피어라 도고.
아, 예측샷 실패.
지금 죽이면 되겠다. 잘 가라.
응?
호다닥, 호다닥.
원딜 타워 밀어, 원딜.
호다닥, 호다닥. 개같이 뛰는 중.
어, 뭐야, 궁이 벌써 도네?
이 자식이. 스턴! 나, 아, 나 첫 데스가 설마? 아, 첫 데스.
안 돼.
아.
끝내, 게임 끝냈으면 됐어.
와, 저게 안 죽어? Good.
요, 죽었어. 끝내, 끝내.
Good.
와우.